자, 그때 그 네임드까지 딱 잡고 끝났거든요. 아, 나 소리가 왜 이렇게 큰가 했더니, 아, 팔로우 감사합니다. 잠깐만요. 소리가 큰 게 아니었어. 이거 모니터 볼륨이 올려져 있는 거였어. 아, 어쩐지 이상하더라, 소리가. 계속 막... 하, 큐닉스요. 큐닉스 걸 샀는데 평가 괜찮고 해서 샀더니 다 장사 속이었어. 에이에스도 안 좋고요. 이 새끼들 진짜. 구려요. 사지 마요, 큐닉스. 어, 삼십이 인치짜리 사가지고 어디 치우기도 애매하고. 진정한. 그때 노야를 잡고 끝냈었거든요, 제가. 저쪽에 길이 뚫린 것 같은데 아닌가? 깜빡함일 줄은 무슨 소리야? 네? 깜빡? 아, 내 칼. 깜빡? 무슨 뜻이지? 깜빡함일 줄은? 멈추지 마! 분노요! 이야, 분노요! 여기에서 갈 수 있는 길이, 아, 저쪽에 뒤에 뭐가 있다. 이 길 나 처음 가보는 것 같은데? 음. 아, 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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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음 보는 것 같은데? 처음 보는 것 같다, 이제. 잔심이 남아있는 상태네요. 그러니까. 아, 이아재, 이아재구나. 어, 저기 잠깐만요. 아니, 아니, 잠깐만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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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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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, 뭔데, 뭔데. 난 이런 거 이걸로 달라고 한 적이 없어요. 아니, 저기 죄송한데 한 마리씩 오시면 안 됩니까? 저기 죄송한데. 진짜. 낙사다, 낙사다. 백 퍼센트 낙사한다, 여기 있으면. 아니, 한 명씩 와. 아, 잠깐만요. 아니, 왜 다섯 대 쳐? 야! 너 왜 다섯 대 치냐? 기분 나쁘게. 도끼는 되게 잘 주네요. 예. 아니, 아니, 웃긴 게 저 앞에서 보고 오는 건가 봐. 이게 앞에 있으면 보더라고요, 애들이. 아, 잠깐만요, 님. 아니, 아니, 님! 한 대만 맞아줘요. 새끼야! 한 대만 맞아줘. 내가 잘못했어, 임마. 아까 내가 여기 아이템이 떠가지고 <laughs> 더, 더 놀랐는데? 아이템은 뭐죠, 도대체? 이상한 거 들어왔어. 먼저 읽어볼까? 이게 아이템 새로 들어오면 항상 읽어보라 그래서 나한테 사람들이. 이상한 소리 들려요. 아줌마!
잠깐만요. 여기 외진 말고 한 마리 더 있지 않았어요? 뭐가? 뭐가 있었는데 한 마리 더? 뭐지? 아, 저 백, 백령이야? 뭐야? 너 뭐야? 메시지를 읽는다? 핫토뿔이라고 <laughs> 생각하나? 어이! 어이! 아니, 내 맘을 어떻게 알아서? 나 핫토뿔인 줄 알아서 정말. 핫토뿔이 좀 이상한데 이랬어. <laughs> 헐, 헐, 녀석. 전령의 두구는 뭐야? 아줌마, 허허허허, 아줌마. 다른 온라인 유저! 어, 다른 온라인 유저였어요. 야, 파토뿔 있다. 진심이니? 왜 못 믿겠지, 이 말을 이렇게? 확실해? 파토뿔 맞아? 있네. <laughs> 아, 진짜 있잖아. 아, 이거 몰랐다. <laughs> 진심이었어? 그랬구나. 일단 이쪽에 둘 수 있는 애 다 돈 거죠? 이건 뭐야? 여긴 뭐야? 하, 아, 아니네. 여긴 뭐지? 길이 너무 많아요. 어, 의심병이 늘었어요. 어, 쉣! <laughs> 깜짝이야! 어, 깜짝이야. 이 새끼야. 야, 너 이상해. <laughs> 아, 미친자가 이거 뭐야, 이거. 이 새끼가. 아니, 아니, 이게 잠깐만, 잠깐만. 그게 아니라, 나 이, 아, 새끼야. 아니, 이 새끼가 미쳤나, 정말! 네, 잘못, 죄송해요. 제가 잘못했어요. 뭐야, 이거. 오, 쌍, 쌍도로 바꿨어, 쌍도로 바꿨어, 쌍도로 바꿨어, 쌍도로 바꿨어! 미친자야? 너 이제 많이 보던 앤데? 아니, 잠깐만 기다려봐. 야, 미친자야. 아니. 아니야. <laughs> 아, 잠깐만. 아, 좀.
<laughs> 내가, 내가, 잠깐만. 방금 내가, 내가, 내가 지금, 어, 뭐지? <laughs> 미니언들이 왜, 왜, 왜 이마에 손을 대고 있어요? 그럴 수도 있지. 괜찮아, 헌터풀 근처야. 아니, 쟤 뭐야 도대체? 어? 어디서 나왔어? 이스크야. 어디서 나왔죠, 걔? 어디서 나온지 아시는 분? 뭐지? 어디서 나왔지? 쟤 누구? 아, 미친 자야. 아니, 이게 빨라 애가. 쓸데기 없이. 아, 좀 뭐 먹고 처먹고 있을 때 좀 때리지 말라고 좀. 아, 미친 자야. 새끼야. 아, 야, 야, 뒤에. 아, 미, 죄송한데요. 아, 좀. 와씨. 개. 이놈아. <laughs> 이게 뭡니까? 대검이 느리긴 느려요. 응. 대검 느리긴 느린데 이게 익숙해져서 어쩔 수가 없어. 패링 욕심을 버리고 무기를 양손으로 잡고 싸워보세요. 싫은데요. 다 봐봐요. 양손으로 잡고 싸우나 한 손으로 잡고 싸우나 본인 스타일이잖아요. 스타일 강요는 담해합니다. 받아들이지 않겠어요. 남의 스타일까지 그걸, 그걸 해. 터치를 해. 어디서. 성기사 쟤는 뭐야? 이거 뭐예요? 나 처음 보는데? 아, 그래. 알았어. 됐고. 성기사의 쟤가 어딨어? 없는데? 어, 이거 아까 나왔거든요? 응, 편한 대로 할 거야. 양손은 싫어요. 이거, 이거 뭐예요? 음. 열쇠템으로 뜨는데? 이거 다음 구간 가는 건가? 음. 음. 효율적인, 그러니까 그 효율적인 거라는 게 사람마다 틀린 거잖아요. 강요까지 보이진 않았는데 어쨌든 양손은 안 잡아봤겠습니까, 내가? 잡아봤어. 내 스타일 아니야. <laughs> 내 스타일 아니었어요. 야, 너도 던지냐? 야, 너는 왜 던져? 아, 야, 야, 잠깐만. 나 뒤잡한 것 같은데, 방금? 이 새끼야! 야, 미친 자야! 야! 나 뒤잡했어, 아까, 임마. 너 뭐하냐? 이, 뭐야, 이건? 어? 이, 아니, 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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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! 아니! 아니! 야, 너님 기력이 얼, 얼마나 되길래, 이 새끼가. 아, 미안, 내가 잘못했어. 내가 잘못했어. 기억 박는다, 박는다, 박는다. 아니, 기력이 도대체 얼마나 많은 거야, 미친. 야, 이 새끼야! 아, 내가 잘못했어. 내가 잘못했는데. 내가 잘못했는데! 아니. 아니, 너 왜 그래? <laughs> 내가 잘못했다고! 작작하라고, 이 새끼야! 에스크병이 없잖아! 기다려봐! 너 기다려. 딱 기다리자 그랬다, 내가, 내가. <laughs> 아이씨. 넌 누구야? 가! 가! 가라고. 너 때문에 되는 일이 없어, 임마. <laughs> 제 기운 죽어요. 잠깐만, 저 밑에 애가 젠되진 않겠지? 아, 여기에서 올라왔나 봐. 아까. 그죠? 여기서 올라온 거구나. 아니, 왜 저래? 쟤? 쟤 왜 저래? 아니. 이게 너무 빠르라, 솔직히. 아니! 야, 이 새끼야! 야, 솔직히 말해봐라, 너. 아무리 그래도, 아무리 그래도 기력이라는 게 있잖아, 사람이. 그치? 아니야, 내가 잘못했어. 아, 미친자야! 어, 사람이 기력이라는 게 있잖아. 그리고 나 지금 오랜만에 왔다고, 좀. 오랜만에 왔다고, 오랜만에. 좀 기다려봐. <laughs> 몬스터 한 마리 더 에스크 반병. 아, 이 새끼가! 나는 발차기 못하는데, 새끼야, 새끼야. 나는 발차기 못한다고, 임마. 와, 진짜 나쁜 새끼. 어, 이거 뭐예요? 거미의 방패는 뭐야? 방패 줬어. 고마, 감사합니다. 아, 이게 뭐가 있었구나. 저 그거 쓴 거군요, 제가. 하, 난 패링, 패링, 나는 패링 성애자니까 패링 할 거야. 이건 뭐야? 이야, 날개주의, 야. 이따 올라갈 수 있어, 이거? 올라갈 수 있나, 이거? 왜? 잠깐만, 못 올라가잖아. 왜 못 올라가는데 내가 이렇게 만들어놨어? 왜 그랬어? 이 새끼가 진짜. 아, 동네 성에 올라가요? 음, 그랬구만.
환각이 보여요, 내 눈에. <clears throat> 개 소리가 들린다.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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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 아, 미친. 개, 개, 개. 비비짜 다네. 비비짜 다네. 비비짜 다. 뭐야 저거. 뭐야 저거. 아이씨. 네가 왼쪽 유효하다 그래서 왔더니 아니잖아. 걔 와봐봐. 아, 잘못했다. 아. 아니 왜 이렇게 많아 이 새끼들아. 야, 작작해봐. 작작해봐. 잠깐만 기다려봐. 야, 너무 많아. <laughs> 야, 너무 많다고. 아니 미친다야. 미친 개. 뭐 이렇게 많아요 애들이? 아니 무슨 개들이 이렇게 많아. 아니. 야, 일단 개부터 와봐봐. 어, 일단 개부터 와봐. 야, 와봐봐봐. 한 마리 더. 아니, 죄송한데 한 마리씩 와주고 달라니까. 그러니까 개, 개, 개야. 오라고 이 새끼야. 빨리 안 온, 오나 알아. 안 오면 혼난다. 팔로우 감사합니다. 됐고. 야, 죽었어 이제. 이 새끼들이 진짜. 야, 어디서 배운 그 버르장머리냐. 야, 야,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리야 도대체. 아니, 강아지가 귀인 강아지 훈련 중? 귀인 강아지, 강아지가 귀인 강아지를 훈련 중이라고. 무슨 소리지? 무슨 소리지? 저게? 지금 무슨 소리인지 못 알아듣겠어요. 아니, 왼쪽에 아무것도 없는데 왼쪽에 뭐가 있다는 게 무슨 소리야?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이런, 이런 뜻이었군요. 음, 그런 거였어. 근데 왼쪽이 아니고 오른쪽이잖아. 생각해보니까. 왼쪽이 여기잖아. 내가 잘못 이해했구나. 오른쪽 왼쪽을. 아, 이렇게 있으면 된다. 아, 그랬구나. 미안. 제대로 알려줬는데 내가 잘못했군요. 잘못한 거 인정. <laughs> 세상에, 아니 내가 잘못했어. 정말 보니까. 왼쪽인데 오른쪽으로 가놓고서는 왼쪽이 왜 이유가 되네! 이러고 있어. 내가 잘못했어 보니까. 이건 헛독불 같잖아.
나 너무 멀리 와버렸어요. 어떡하죠? 내가 의도한 것과 다르게 너무 멀리 왔어요. 쟤 불 던질 것 같이 생겼어요. 기분 나빠요. 변신하기 전에 잡아야지 이런 거. 아줌마는 뭐해요? 너도 변신할 거지? 너희들은 뭐해요? 다 꺼져요. 다 꺼져요. 내 거야. 어, 에스크 파편 좋아요! 감사합니다. 이압, 유인 유효. 뭐 있나봐. 이거 랜드 같은데? 던지긴 해요. 던져요. 자기 몸을 던지나? 아니네. 여기 뭐 있을 것 같은데 뭐지? 일단 열어봐. 일단 문이 있으면 열고 보는 거야. 뭐야? 화토불이 있잖아. 화토불이 있어요. 또 무고한 자들이 학살당하나요? 무고하지 않아요. 쟤들 아까 변신하는 거 보셨잖아요. 이야, 화토불 유효. 이건 뭐야? <clears throat> 주인공이 악당이라 괜찮다고? 나 악당 아닌데요? 이야, 그만둬! 주의! 어? 왜? 안 돼? 왜 그래? 촛불, 촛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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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촛불, 촛불? 설마 여기 말한 건가? 이압이라는 게? 어, 여기서는 열 수 없대요. 아, 그런 거야? 이 앞에 귀공 있다? 귀공? 아, 채찍이라. 촛, 아! 아, 촛불과 채찍! 아! 살려줘, 이 시간이다? 무슨 소리지? 무슨 소리인지 정말 모르겠네요. 됐고요. 디엘씨, 아니요? 이거 그건데 고티인데요? 아무것도 없나 봐요. <laughs> 안 보여요. 이 앞에 유인요요라고 돼 있거든요. 뭐가 있나 봐, 그죠? 화염요요. 소리 들려. 뭐가 잔뜩 나오는데? 기분 나쁘게. 오씨.
아, 랩이 낮으면 안 나오는 게 있고 안 나오는 게 있어요? 그렇구나. 아, 야. 아, 잠깐, 뭐해, 뭐해, 뭐해. 아, 기력이 없었니, 혹시? 왜 안 쳐? 어, 잠깐만요. 이거 계속 나오는 것 같은데, 애들? 이거 이래야 될 게 아니라 빨리 가야 되나봐. 애들 계속 나오는 것 같거든요. 근데 어디로 가야 돼? 너무 많은데요? <laughs> 야, 솔직히 너무 많다! 됐고. 잠깐만요. 콩, 콩매냐? 콩매? 됐고. 지켜봐. 뭐 이상한 거 있는데? 저 뭐야? 어, 씨발! 티클 모아 티클! 어. 그런 느낌이었어, 약간. 티클 모아 티클 느낌이었어. 잠깐만요. 지치가 빨리 올 것 같은데 안 오나? 어디 갔음? 예? 여기 뭐야? 여기 화떡불 하나 있을 것 같은데? 이거 뭐지? 대형 방패. 저주받았대요. 쓰면 안 될 것 같고요. 응? 어, 뭐야? 숏컷인가 이거? 내려가지 말자. 여기 뭐 있을 것 같은데? 여기 뭐 있을 것 같아. 내려가지 말자. 내려가지 말고 여기 근처에 화떡불 하나 있을 것 같거든요. 화떡불 하나 있는지 찾아볼게요. 아, 저주를 막는 이었어요? <laughs> 아, 그래? 저주 받은 아니었어? 난 당연히 저주 받았을 줄 알았지. 다크소울이니까. 와씨. 길이 왜 있다고? 일단 여기부터는 애들이 그 야, 잠깐만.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, 님들? 야, 이건 좀 아닌 것 같아, 얘들아. 너네들 뭐냐? 어쭈구리. 저거 화살 쏘려고 좀 준비하는 거 보자, 저거. 야, 일로 와봐. 됐고. 뭐야, 도대체 길이 뭐 있다고요? 이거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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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나 몸이 왜 이래? 나 몸이 이상해요! 나 몸이 이상해! 뭐야, 너? 얘 뭐야? 불죽창이었어요? 어, 깜짝이야. 옆에 누가 있어? 하지마! 모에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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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야야야! 모에루! 아, 뭐야, 너도. 아, 너 오랜만이다. 제발! <laughs> 아, 님들 죄송합니다. 어이양! 어이양야! 야, 뭐야, 너. 아, 진짜요? 아, 최루탄이었어요, 그게? 어, 그렇구나. 아, 이 게임이 나, 나에게 욕을 하게 만들어요. 나 게임이 좀 나쁜 것 같아요. 아, 깜짝이야. 야, 잠깐만, 잠깐만. 대체 어디서 쏘는 거냐, 도대체? 여기니? 아, 녀석들. 아, 미친, 미친. 항! 항! <laughs> 내가 잘못했어요. 조금만 살려주세요. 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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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리스크뱅이 없다. 큰일 났다. 리스크가 없어요. 살기 위해 펄떡거리는 기인. 아니, 오이씨! 깜짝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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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깜짝이야! 미, 미, 미친 자야! 미친 자야! 어, 피가 너무 딸핀데요? 어떡하죠? 아니, 이 근처에 화터풀 하나 있을 만도 한데 왜 이렇게, 어, 저기는 안 가, 안 가고 싶다. 화터풀이 없어요. 어떡하죠? 하나 좀 있을 것 같은데, 화터풀. 반성도 많이 하게 하는 게임이에요. 그래요? 점프의 시간이다. 저기 뭐 있어? 오, 큰일 날 뻔했다. 여기 뭐 있나 본데?
와, 쟤도 대기 타고 있는 거 봐. 저 대기 타고 있는 거 보이세요? 와, 치사하고 더러운 것들. 우와! 위에 뭐가 있어요. 오, 큰일인데? 못 가는데 어떡하지? 나 큰일 났어. 괜히 왔어, 여기. 아, 못 내려가. 문제는. 나, 나 큰일이다. 어떡하지? 나 괜히 왔어, 여기. 어떡해? 어, 어떡하지? 날아올라! 뭐야? 깡! 내가 여기서 왔죠? 희생의 반지요? 희생의 반지가 나한테 있나? 오씨! 야, 그건 좀 아닌 것 같아. 그건 좀 아닌 것 같아. 야. 희생의 반지가 있나, 나한테? 그런 거 없는데요? 아니, 하우니님 어서오세요. 그런 고급진 거 나한테 없음. <clears throat> 네, 흔적을 좀 <clears throat> 되짚어 가야 될 것 같아요. 핫도그! 분명히 핫도그리 근처에 있거든요? 이건 뭐지? 아, 여기선 열 수 없대. 핫도그리 분명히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. 어, 이거 뭐야? 오씨, 깜짝이야. 아, 깜짝이야. 아, 깜짝이야. 저거 뭐야? 저거 뭐야? 왜 뚱뚱해? 깜짝 놀랐네. 녹이 쓴 동전. 네. 쓰레기. 맞나봐요. 쓰레기인가 보다, 진짜. 쓰레기 같은. 이런 쓰레기 같은. 어? 저기 핫도그리 아니야, 저거? 아닌가? 나 저기 간 적 있는 것 같은데, 문제는. 아니, 아니, 너무 비만이잖아요. 아무리 그래도. 아무리 그래도 너무 비만이잖아요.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? 무슨 소리지? 나 이거 온 적 있지 않습니까? 온 적 있어. 내려가 볼까, 여기? 쇼컷 같았는데, 이거는 사실. 응? 여기 뭐야?
쉣! 잠깐만, 잠깐만. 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저 누군지 모르시겠는데 죄송해요. 어, 저기 그게 있다. 안녕하세요? 아! 네, 사바, 사다리를 치고 가는데 혹시나 밑에 뭐 나올까 싶어가지고 일부러 안 갔거든요. 저승으로 가는 쇼컷이었어. 아, 정답인데? 아니, 이상하잖아. 너무 뚱뚱한 게 제이 기인이. 왜 뚱뚱해요? 제이 기인은 뚱뚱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었어요? 바짝바짝 말라깽이야 되는 거 아니야? 저기가, 잠깐만요. 아, 언제 올라가 저기를? 저기 언제 올라가지? 씨! 아! 친구들 죽여서 화내셨군요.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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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왜, 왜 변신하고 그래? 친구들 죽여서 화났구나. 미안하다. PS4 게임 할 게 뭐가 있냐고요? 다크소울이요. 일단 이쪽 길로 한번 가볼게요. 이쪽 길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. 내가. 야, 저쪽이랑 이어, 이어지나? 죽고 일단 일로 와봐. 아, 야, 야. 아, 야, 좀 작작 해라. 잠깐만. 여기 쇼컷 같은 거 없을까? 없나? 저 바로, 바로 맞은편인데. 음. 일로 가봐야지. 이런 거 발로 차서 쓰러뜨리기 안 됩니까? 아, 아, 앉아있는 애였냐? 미안하다. 얌전히 쉬고 있는데 내가 쳤다. 비켜봐 좀. <laughs> 미안한데.